수열 단원에 들어왔습니다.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수열의 뜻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수열이란 말이에요. 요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바로 숫자들의 나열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수들을 이렇게 나열한 놈을 수열이라고 하는데 그냥 막 랜덤하게, 그죠? 지멋대로 중구난방으로 나열하는 게 아니라 이 나열하는 수들 사이에 규칙성이 존재할 때에만 우리가 그 숫자들의 나열을 수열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우리 아이큐 테스트 해본 사람들 뭐 이런 문제 풀어봤을 거예요. 일, 그 다음 삼 한 다음에 빈칸이 딱 있고요. 그 다음에 칠, 구 이렇게 숫자들이 나열될 때 요 네모 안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숫자는 무엇이겠는가? 이런 문제들 많이 풀어봤죠? 뭐 이건 보나마나 요 빈칸에는 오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여기가 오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었냐 하면 바로 이 나열된 숫자들 사이에 규칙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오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겠죠. 그죠? 뭐 예를 들자면 아, 홀수, 양의 홀수들을 차례대로 나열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 지금 여기가 이씩 증가하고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얘네들의 규칙성을 우리가 파악할 수만 있다라면 이 숫자들의 나열은 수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규칙의, 예, 규칙성이 있는 숫자들의 나열을 수열이라고 하고 그 수열을 이루는 각각의 수, 예를 들면 뭐 일, 삼, 오, 칠, 구 이러한 수들을 그 수열의 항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나오는 요놈을 첫째 항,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요놈을 둘째 항, 요놈을 셋째 항, 넷째 항, 다섯째 항 뭐 이런 식으로 불러서 뭐 n번째 항 이렇게 부르는 거죠. 요렇게 우리가 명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혹은 첫째 항, 둘째 항 이렇게 쓰기 싫으면 제일 항, 제이 항, 제삼 항, 제엔항 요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됐죠? 그래서 이거를 또 쓸 때는요. 한글로 첫째 항, 뭐 제일 항 이렇게 쓰기가 귀찮잖아. 그래서 수열을 나타낼 때는 항의 번호가 붙은 문자의 열을 사용해서 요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 다음에 에이엔 요렇게 나타내는데 A는 좀 크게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걸 우리가 밑첨자라고 그러죠. 그래서 일, 이, 삼 해서 N은 요 밑에 오른쪽 밑에 첨자로 조그맣게 씁니다. 그래서 첫째 항은 에이 원 이렇게 나타내고요. 두 번째 항은 에이 투, 세 번째 항은 에이 쓰리 이렇게 나타내면서 n번째 항은 에이엔 이렇게 나타냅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이때 제 n번째 항을 A, n번째 항 에이엔을 수열의 일반항이다 이렇게 불러요.
자, 일반항이다라는 건 뭘 의미하냐면, 아, 하면요. 예를 들어 요 수열을 본다면 에이 원은 일이죠. 그 다음 에이 투는 삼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 쓰리는 오가 되는 거고, 뭐 에이 포는 칠, 에이 파이브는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수열의 n번째 항은 뭐가 될까? 이걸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에이엔이라는 놈은 당연히 n번째니까 요 규칙성에서 n번째 나올 수가 뭔지 그걸 보면 되는 거고요. 당연히 n값이 달라지면 거기에 해당하는 항, 항도 달라지기 때문에 요 놈이 이제 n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되겠죠. 근데 아까도 우리가 잠깐 언급했지만 이놈은 양의 홀수들이기 때문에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당연히 n이라는 놈은 여기 밑첨자 여기에 들어가는 놈이기 때문에 제일 항, 이 항, 삼 항에서 n은 자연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엔은 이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n번째 항이 n에 대한 식으로 어떻게 되는지만 우리가 알고 있다라면 아, 이 수열을 첫째 항부터 나열하는 게 가능하죠. n에다 일 넣었을 때 일, n에다 이 넣으면 삼, n에다 삼 대입하면 오, 뭐 이런 식이니까 요 일반항을 알 수, 어, 알게 되면 모든 수열의 규칙성 및 그 수열의 그 각 항들을 다 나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아, 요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렇게 표현하면 그 수열의 정체를 파악할 수 있겠구나 라는 의미로 일반항이라는 요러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단순히 수열에서 n번째 항을 나타내는 에이엔을 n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했다라면 그놈이 바로 이 수열의 일반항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일반항이 에이엔인 수열을 간단히 그냥 중괄호 안에 에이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중괄호가 붙으면 아, 요 놈이 이 에이엔이라는 숫자들의 나열이 수열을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별거 없죠? 그러면 수열이 뭔지, 그 다음에 수열을 우리가 표현함에 있어서 어떠한 용어들을 사용하는지, 어떠한 표현 방법을 쓰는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간단한 예제 하나, 아, 예제 전에 우리 요 설명을 본다면, 어, 그렇다면 이 에이엔이 예를 들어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n의 값이 자연수 얼마를 갖느냐에 따라서 에이엔의 값이 결정되는 이것도 일종의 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열 에이엔은 n이 일, 이, 삼, n에 이 수열의 각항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엔을 차례대로 대응시킨 것이므로 수열 에이엔은 자연수 지, 전체의 집합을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n이란, large n이라는 것은 내추럴 넘버, 즉 자연수를 나타내요.
여긴 이제 리얼 넘버겠죠? 여러분 실수를 나타내는데 결국 정의역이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 되면서 이 일이라는 놈은 수열의 첫째 항 에이 원으로, 이라는 놈은 수열의 두 번째 항 에이 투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n이라는 놈은 수열의 n번째 항인 에이엔으로 대응되는 일종의 함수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수열도 함수다. 정의역이 자연수 전체의 집합인 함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일반항 있죠? 에이엔을 n에 대한 함수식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됐습니까? 뭐 이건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수열도 일종의 함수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죠. 수열 일, 삼, 칠, 십오, 삼십일 요렇게 나열되는 이 수열에서 요 수열을 에이엔이라고 할 때 에이 세븐을 구하라. 즉 제일곱 번째 항 칠 항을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나열된 수들 사이의 규칙성을 파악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 규칙성을 봤더니 이게 뭐, 뭐예요? 그 홀수들도 아닌 것 같고, 그쵸? 예. 뭐 이렇게 어떤 규칙성이 있는지 잘 파악이 안 되는데 가만 들여다봤더니 자, 삼에서 이를 빼면 요 놈이 이가 되고요. 칠에서 삼을 뺐더니 사가 됩니다. 그 다음 십오에서 칠을 뺐더니 육이 되고요. 아, 팔이 되나요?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에서 십오를 뺐더니 십육이 됩니다. 아, 이것들의 규칙성은 예, 그 다음 항에서 그 전항을 뺀 놈들이 이를 맨 처음으로 시작해서 두 배씩 늘어나는구나. 자, 그렇다면 그 다음 항은 얘보다 삼십이가 더 큰 얼마가 되겠어? 육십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항은 얘보다 육십사가 더 큰 백이십칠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그래서 요 놈이 이제 뭐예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 에이 세븐이 바로 요 놈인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에이 세븐은 백이십칠이다라는 걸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규칙성 파악은요, 오, 선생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랬는데 이건 이제 많이 해보다 보면 아, 이런 규칙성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요것도 규칙성이 있기 때문에 수열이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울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 수열을 우리가 계차 수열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나중에 아마 배우게 될 겁니다. 선생님 생각에는. 그쵸? 그래서 요런 것도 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수열의 규칙성을 파악하는 게 그 수열의 정체를 우리 알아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런 작업이 된다라는 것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수열의 규칙성을 파악해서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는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수열 에이엔이 다음과 같이 주어질 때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수열을 봤더니요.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오분의 사 요렇게 쭉 나열되고 있네요.
자, 이건 뭐 규칙성을 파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즐겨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분수 형태로 수열들이 나열되는 경우, 숫자들이 나열되는 경우에는요, 분모 따로 규칙성을 파악하고 분자 따로 규칙성을 파악하는 걸 가장 먼저 시도해 봅니다. 그래서 봤더니 분자의 규칙성이 너무나 명백해요. 그냥 일, 이, 삼, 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n번째 항, 일반항이라는 건 결국 n번째 항을 구하는 거니까 당연히 n번째의 항의 분자는요, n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모들은 분자보다 항상 하나씩이 더 크죠. 그죠? 그러면 n 플러스 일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분자, 분모를 따로따로 규칙성을 파악하면 조금 더 쉽게 분수 형태로 나열된 숫자들의 규칙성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 구, 구십구, 구백구십구, 구천구백구십구 요렇게 숫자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규칙성은 한 방에 파악이 되죠. 구가 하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뭐 요 다음 거는 구구구구구, 그죠? 그 다음 거는 구구구구구구, 그지? 예. 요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규칙성을 파악했다고 해서 일반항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규칙성은 우리가 알아냈지만 이 일반항이라는 건 결국 n번째 항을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야 되잖아. 예. 그렇다고 우리가 에이엔은 equal 예, 에 구가 n개 나열되어 있는 수 뭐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수학적으로 좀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야 될 텐데 이게 규칙성이 명백하지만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조금 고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규칙성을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면, 아, 바라볼 수 있으면 이제 일반항을 구하기가 쉬워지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이 구라는 놈은 결국 십에서 하나 뺀 놈입니다. 구십구라는 놈은 백에서 하나 뺀 놈이고요. 구백구십구는 천에서 하나 뺀 놈, 구천구백구십구는 만에서 하나 뺀 놈입니다. 그래서 써보면 에이 원은 십 빼기 일이 되고요. 에이 투는 자, 백이면 십의 제곱 빼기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 쓰리는 천이면 십의 세제곱 빼기 일이 되는 거고요. 에이 포는 만이면 십의 네제곱 빼기 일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사실 십의 일 승에서 일 승이 생략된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보시면 요 놈과 요 놈이 항상 일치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그지? 예, 그럼 끝났네요. 결국 이놈의 일반항은 에이엔이라는 놈이 음? 십의 n승 빼기 일로 표현을 하면 구가 몇 개 나열되는 n개 나열되는 수가 등장을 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규칙성을 파악하는 것도요. 그냥 눈에 보이는 규칙성을 파악하는 것과 그걸 n에 관한 식으로 일반항으로 표현하는 건 조금 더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 구십구, 구백구십구 뭐 이런 것들을 쉽게 일반항을 구해내기 위해서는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규칙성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그 능력은 많은 문제들을 풀어봄으로써 얻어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결국은 문제 많이 풀어보란 얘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교재에 등장하는 모든 문제들 다 풀어 제끼기, 제끼시길 <laughs> 부탁드립니다. 알겠죠?